친구 옛날에 나 보지 않았어요? 본 것 같지 않아요? 거기서? 대통령 때 난 친구 봤는데.
일자로 뻗어야지. 일자로 뻗어. 안 맞춰도 되니까 일자로.
내가 친구한테 말 걸었는데. 흔들어. 흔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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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그리고 스트레이트야. 그렇지. 그냥 울고 어차피 그거야. 하고 스트레이트야. 다른 거 없어. 그거야. 저거야, 저거. 앉으면 돼, 중간에. 그렇지. 받아먹어. 역동작을 받아먹어. 또 온다. 역동작이야. 아. 그렇지, 붙어. 또. 또 붙었을 때, 절대 이럴 때 해야지. 이럴 때 해야지. 절대. 라이트로 돌려야지. 라이트로, 라이트, 라이트, 라이트. 왼손, 오른손으로. 그렇지. 어우, 레프트. 짧게, 짧게. 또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임, 움직임, 움직임. 또, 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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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따다다닥, 배부터. 그렇지. 빡, 그렇지. 그렇지. 또, 또, 또. 오른손, 오른손부터, 오른손부터. 저, 오른손. 아니, 아니, 아니. 왼손잡이로 거기서, 거기서. 오른손을 써야지. 잽을 써야지, 잽을. 툭, 툭, 잽, 잽 던져. 잽을 써야지, 거기서. 온다. 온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또 온다, 또 온다, 온다, 온다. 또, 그렇지. 아, 아까. 오케이, 오케이. 또 움직여. 바나나, 바나나 쪽으로 움직여. 직선 공격 없어. 바나나 쪽으로. 제가 이제, 그렇지. 또 바나나. 시프트, 6, 6, 6, 6, 6. 네가 먼저 움직여, 움직이면서, 동기면서 써. 움직여. 또, 또, 그렇지. 또, 6. 하면서 또, 또. 가드 풀리지 마. 던져. 그렇지. 아, 바디부터 올라왔어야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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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디, 바디, 바디. 다리 멈췄다, 이제. 오케이, 멈췄어. 아유. 오케이, 또. 오케이. 또, 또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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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 또 팔 움직여줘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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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툭, 툭, 툭. 걷어, 걷어내. 아.
아수 많이 쓰라고 해야 돼, 아수. 지수 많이 쓰지 말고. 이제, 아수.
온다. 오케이. 밀어. 밀어봐. 리마 밀어봐. 밀어. 밀어, 밀어. 아, 짧게 짧게 잡았어야지. 좌우로 두 개, 두 개씩 짧게 짧게. 힘들어잖아. 자기 상대. 또.